강아지먹이주기 게임의 활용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강아지먹이주기 게임에는 구성이 이렇게 게임판이 네 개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이 네 개를 차례로 이렇게 끼워서 흔들리는 곳이 없도록 이렇게 맞춰지는 부분을 꾹꾹 눌러서 수평을 만들어 놓고, 만약에 자리가 수평이 만들어지지 않는다면 이 뼈를 이용해서 밑에 이렇게 받친다거나 하면서 수평을 만들어 주시고 게임을 진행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세팅은 먼저 네 명이 기준일 때 이와 같이 각자 한 마리의 강아지를 정하고, 카드들은 뒤집어서 가운데 네 명이면 네 무더기를 만들어서 이렇게 뒤집어 놓습니다. 그리고 카드의 사용을 설명을 드리면, 우선 카드는 이와 같이 종류가 있는데요. 먼저 이것은 먹이 주는 시간에 쓰는 먹이 카드입니다. 그리고 카드 뒤쪽에는 이렇게 번호가 써져 있는데, 숫자가 써져 있는데, 이것은 게임을 즐길 때 인원에 맞춰 카드를 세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즉 네 명이서 인원, 이 네 명이서 게임을 할 때에는 이와 같이 사가 포함된 이, 삼, 사, 삼, 사, 사 이런 카드를 모두 꺼내서 사용을 하면 되고요. 두 명이서 할 때에는 이를 포함한 숫자 이, 이, 삼 그런 카드를 모두 모아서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 삼 이거는 삼이 세 명이서 할 때는 삼을 포함한 카드를 모두 골라서 이와 같이 섞어서 뒤집어 가지고 게임을 활용하면 됩니다. 그러면 카드를 섞을 때 이와 같이 먹이 카드는 중간에, 어, 카드의 무더기 중간에 이렇게 넣어서 두게 되어 있는데요. 이것이 나오면 먹이 주는 시간이라는 표시입니다. 그러면 카드를 뒤집어 놓고 각자 자기 말을 하나씩 정하고요. 여기에는 강아지가 두 마리 있습니다. 하나는 골든 리트리버고 하나는 아프간 하운드라는 강아지인데요. 각자의 역할이 또 다릅니다. 이 골든 리트리버 강아지 같은 경우에는 공이 이쪽에 와서 이 강아지 위치에 와서 멈췄을 경우에는 이 위에 놓여진 카드 중에 하나를 골라서 양 옆에 강아지가 위치한 양 옆에 골라 하나를 올려놓게 됩니다. 그리고 아프간 하운드 이 강아지 위치에 공이 멈추게 되면 공을 한 번 더 굴릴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카드는 올려놓지 않고 그냥 공을 한 번 더 굴려서 그 자리에 카드를 올려놓게 됩니다. 각자 공을 굴린 후 카드를 올려놓고 자기 턴이 끝나면 이 두 마리 강아지 중에 한 마리를 시계 방향으로 옮겨놓게 됩니다. 두 마리 중 한 마리를 옮겨놓는데 단 두 마리는 같은 자리에 놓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유의해서 두 마리 중 한 마리 골라서 올려놓, 옮겨놓는 거를 잊지 마시고요. 처음 게임 시작할 때는, 어, 카드를 이와 같이 뒤집어 놓은 다음에 시작하기 직전에 카드를 뒤집어서 강아지 그림을 꺼내놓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자신의 차례에, 저는 만약에 이렇게 핑크색 강아지다 그러면 자신의 차례에 공을 굴립니다. 공은 두 칸, 적어도 자기 자리에서 하나, 두 칸 이상 움직여서 간 자리에 올려놓습니다. 그러면 공이 멈춘 자리에 이 강아지 카드들 중에 하나를 골라서 올려놓는데요. 여기 카드가 열리다 보면 내 강아지, 저는 아까 분홍색 강아지를 선택을 했는데 이 강아지가 제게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골라서 하나를 아무거나 올려놓고 그 다음번 자기 차례가 끝나면 아까 뒤집어졌던 카드에서 카드를 다시 뒤집고 강아지를 선택을 해서 시계 방향으로 옮깁니다. 그러면 다음 강아지가, 다음 사람이 또 공을 굴리고 이와 같이, 어, 공이 멈춘 자리에 강아지 중 한 마리를 선택해서 올려놓습니다. 이렇게 반복해서 강아지를, 카드를 만약에 자기 차례 끝나고 다시 강아지 옮기고 이런 식으로 하다가, 음, 카드가 이와 같이 옮겨진 가운데 있다가 아까 보여드렸던 먹이 카드, 어, 강아지 먹이 카드가 이와 같이 만약에 지금 차례에 강아지 먹이 카드가 뒤집어져 나왔다. 이럴 때는 즉시 먹이 주는 시간이 됩니다. 따라서 이 판 위에 뼈 수를 센 다음에 자기 각자 강아지에게 뼈를 나눠주게 되어 있는데요. 그러면 지금이 먹이 주는 시간이다 했을 경우 이 강아지가, 어, 슈나우저 강아지는 뼈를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세 개를 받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포이, 이 강아지 같은 경우에는 뼈는 두 개인데 강아지 여기 응가가 있죠. 이럴 경우에는 하나를 빼주는 거예요. 그래서 강아지, 이 강아지는 뼈를 하나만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하고 이 뼈 카드는 빼놓고요. 다음 사람이 계속해서 진행을 합니다. 공을 굴려서 만약에 뭐 공이 이 위치에 있다. 그럴 경우에는 이 카드 위에 역시 다른 카드를 계속해서 올려놓게 됩니다. 그러면 이 중간에 이 먹이 카드는 두 번이 있는데요. 두 번에 걸쳐서 먹이 뼈를 나눠준 후에 이 카드가 다 사용이 되었을 때, 이 카드가 남아있지 않았을 때 게임은 끝나면서 마지막으로 먹이 주는 시간이 한 번 더 오게 되는데요. 그렇게 해서 마지막으로 먹이 주는 시간이 끝난 뒤에 모두 자신의 뼈를 이렇게 모아서 비교를 하고요. 가장 많이 뼈를 모은 사람이 승리하게 됩니다.